아내의 몸에서 구더기가 발견될 때까지 아내를 방치한 남편이 있습니다. 육군 부사관 A씨. 그는 거동이 어려운 아내를 수개월간 집에 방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지난 십일월 일일구 신고로 출동한 구급대는 아내의 몸 곳곳에서 욕창과 피부 괴사, 그리고 구더기가 발생한 상태를 확인했습니다. 아내는 즉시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이튿날 패혈증으로 사망했습니다. 조사 결과 아내는 공황장애와 우울증 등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상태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남편은 이 기간 동안 병원 진료나 외부 치료를 받게 하지 않은 채 함께 생활해온 것이죠. 보도에 따르면 아내는 남편에게 병원에 데려가 달라고 요청했고 감기약과 입술 치료제를 원한다는 뜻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하지만 이 요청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. 군 검찰은 이 사건을 단순 방치가 아닌 부작위에 의한 살인 혐의로 판단해 기소했습니다. 적극적인 조치를 통해 생명을 살릴 수 있었던 상황에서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았다는 점이 이번 판단의 핵심이었습니다. 이 사건은 현재 군사법원에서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.